안녕하십니까, 까칠이윤여사입니다. 올해 처음 양파를 심어봤는데 얘네들이 지금 테니스 공만하게 이렇게 커졌는데 색깔이 적 양파는 너무 이쁘네요. 신기하게도 뭐 할지도 몰라도 그냥 토양 살충제하고 퇴비 조금 넣고 이렇게 심어줬는데 그래도 잘 크고 있네요. 어우, 신기하게도 색깔이 너무 이쁘네 이거. 파나 양파나 이런 것들은 토양 살충제를 꼭 뿌려줘야 되겠어요. 밑에 안 크는 애들 뽑아보면은 고자리 파리라고 구데기 이렇게 끼는 거 있어요. 토양 살충제하고 여기는 퇴비 조금 하고 이렇게 심었는데 아주 잘 크고 있네요. 빨간 적 양파는. 이런 애들은 테니스 공만하게 지금 크고 있는데요. 아주 신기하네요. 너무 이뻐서 색깔이. 적 양파.